안녕하세요, 꿈인걸PC입니다. 영상 재생 속도를 1.2배나 1.5배로 조정해서 보시면 좀 더 좋은 환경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어제 제 지인께서 컴퓨터를 켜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자동으로 꺼지고, 꺼지면 또 바로 안 켜지고, 한참 있다가 켜면 켜지는데 또 꺼지고, 이를 반복한다고 문의차 전화를 주셨습니다. 결론은 바로 CPU 쿨러 장착의 불량이었습니다. 이러한 사례가 많아서 제가 오늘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증상을 정리하면 컴퓨터를 켜면 좀 사용하다가 꺼지고, 그죠? 꺼지고 나서 바로 켜면 안 켜지고, 또 조금의 시간이 지나서 켜면 켜지는데 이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된다는 거죠. 다른 원인도 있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자가적으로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CPU는 견딜 수 없는 고온의 상태가 약 1분 정도 유지가 되면 스스로 보호하려고 전원을 차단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위 증상을 보면 처음에는 켜진다. 당연히 식어 있으니까 켜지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얼마 뒤 꺼진다. 열이 고온까지 올라가고 유지가 되니 꺼지는 것이고, 바로 안 켜진다. 당연히 지금 뜨거우니까 안 켜지게 되는 것이고, 10분 정도 지나면 켜진다. 식었으니까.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먼저 CPU 쿨러부터 확인해 봐야 합니다. 첫째, 쿨러 자체를 상태를 보시는 건데 그냥 팬이 잘 돌아가고 있냐 안 돌아가고 있냐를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쿨러가 제대로 장착이 안 되어 있을 때입니다. 쿨러가 메인보드에 제대로 장착이 안 되어 있고 조금 헐거거나 아니면 파손으로 인해서 이제 제 위치에 안 가 있을 때 나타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쿨러 방열판, 방열 패드에 보호 필름을 제거하지 않았을 때 나타납니다. 이 경우는 처음에 조립을 하셨거나 아니면 쿨러를 교체하셨을 때 미처 모르고 보호 필름을 떼지 않고 장착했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한번 만약에 이거라고 치면은 쿨러, 이제 싸제 쿨러를 새로 사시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보호 필름이 붙어 있어요. 이게 기스 나지 말라고 이거의 필름을 제거하고 써멀을 도포하고 이제 장착을 하셔야 되는데, 급한 마음에 모르고 아니면은 잊고 그냥 장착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안에 비닐이 있으니까는 제대로 쿨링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겠죠. 자, 어쨌거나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는 쿨러의 상태는 그냥 눈으로 보실 수 있죠. 그냥 돌아가냐 안 돌아가냐, 그냥 직관적으로 그냥 돌아가냐 안 돌아가냐. 두 번째가 조금 어려운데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CPU 쿨러 같은 경우에는 모양은 제각각이어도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메인보드에 장착이 되고 결합이 됩니다.
첫 번째가 인텔 보드의 경우에는 정품 쿨러 기준으로 푸시 핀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Push pin. 인텔 쿨러를 한번 가져왔는데, 자, 이게 푸시 핀이에요. 꼭 눌러서 딱각 하면서 이제 메인보드가 딱 결합이 되는 거, 이 푸시 핀으로 장착이 되는데 이 푸시 핀이 부러졌거나, 뒤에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있잖아요. 이것들이 부러졌거나 충격 등으로 인해서 빠졌을 때입니다. 얘가 4개로 딱 힘을 분산하면서 아주 꽉 물리게 되는데, 이게 빠지게 되면 아무래도 한쪽이 들뜨면서 CPU의 겉표면 있죠. 머리통이 이제 쿨러에 제대로 닿아야 되는데 이게 부러지거나 빠지게 되면은 제대로 쿨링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벌어지게 되죠. 그러면은 안 돼요. 그리고 여기서도 두 개는 고정이 되는데 얘가 두 개가 빠졌죠. 그렇게 되면 옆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은 제대로 쿨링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AMD 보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AMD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걸쇠 같은 걸로 고정이 돼요. 보이시죠? 위에 플라스틱이 있고 여기 플라스틱이 있고 이 중앙에 이제 쇠 같은 게 이제 딱 걸려 가지고 이걸로 딱 눌러주면은 이제 양쪽을 딱 걸어서 결합이 되는 방식인데요. 바로 걸림쇠입니다. 이 걸림쇠를 제대로 걸지 못하였거나 아니면은 이 걸림쇠 부분이 걸리는 이 플라스틱 있죠. 이게 파손이 되게 되면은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도 많이 충격에 의해서 나타납니다. 어제 전화를 주신 지인도 이 문제였습니다. AM 보드에 AMD 정품 쿨러를 사용 중에 계셨는데 이 고정해주는 이 플라스틱 있죠. 이 플라스틱이 파손이 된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딱 해서 이게 걸고 여기에 걸고 여기도 구멍이 있어서 이 플라스틱에 걸리는데 한쪽이 부러진 거예요. 거의 대부분 충격에 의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이 이제 세 번째가 어떻게 메인보드에 쿨러가 장착이 되냐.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푸시 핀으로, 두 번째는 이제 걸쇠 같은 거 있고, 세 번째가 이제 바로 제가 제일 안정적이라고 생각하는 방법인데요. 바로 나사 고정식입니다. 이는 아까 알려드렸던 푸시 핀이나 걸림쇠가 충격에 의해서 조금 약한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굉장히 보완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손나사, 손으로 이렇게 조이는 나사 있죠. 손나사 혹은 나사 2개에서 4개로 쿨러를 고정하는 방식입니다. AMD 정품 쿨러는 현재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AMD 정품 쿨러죠. 여기 나사 드라이버로 조이고 여기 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푸시 핀이라던가 이런 거에 비해서는 좀 충격에 조금 강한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싸제 쿨러, 이게 별도로 사시는 쿨러에서도 나사 고정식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쿨러 구매를 염두하고 계신다면 나사로 고정이 되는 쿨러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택배로 출고를 할 때도 늘 신경 쓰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내부 안정 포장재, 뾱뾱이로 쿨러의 이탈이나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 안전하게 그 쿨러 부분에다가는 약간 두텁게라던가 메모리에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각도를 재서 이렇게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쿨러를 보호해야 하니까요. 만약에 이게 제대로 배송이 안 되고 중간에 이제 충격이라던가 배송 중에 이런 걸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처음으로 데미지를 입는 게 메모리하고 이 쿨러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제 실수로 하셨던 거, 이제 쿨러의 이제 보호 필름인데 이거는 그냥 다시 떼고 다시 써멀 그리스 재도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써멀 그리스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써멀 그리스란 CPU와 한번 보여드리면 쿨러를 완전히 빼볼게요. CPU와 이제 쿨러 방열판 사이에 그냥 하는 것보다 써멀 그리스가 열 전도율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가끔씩 뭐 PC 청소하신다고 쿨러 떼가지고 요가 안에 있는 뭐 이제 끈적끈적한 거 뭔가 묻어있는 거 좀 보이시죠? 이게 써멀 그리스인데 이걸 아주 말끔하게 이제 반짝반짝하게 해서 닦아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은 다 왜 오셨냐면 컴퓨터가 사용하다가 꺼져서 오시는 거예요. 써멀 그리스가 이 방열판 간에 열 전도율 역할을 하는데 이게 제대로 열 전도를 못하게 주게 되면은 그냥 쿨러는 쿨러 엄청나게 방열판은 뜨겁고 아무리 좋은 팬이라 하더라도 이 열을 제대로 식힐 수가 없기 때문에 컴퓨터는 꺼지게 됩니다. 써멀 그리스는 엄청난 역할을 합니다. 도포 방법, 써멀 그리스 종류에 따라서도 대폭 온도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절대로 재도포하지 않으실 거라면 닦아내셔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정리해드리면 인텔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만약에 정품 쿨러를 사용하고 계신다. 이 push pin이 부러졌거나 파손됐거나 아니면은 제대로 장착이 안 됐을 때 이 문제 때문에 되게 많이들 오셔가지고 저는 이제 푸시 핀 같은 걸 이렇게 대량으로 구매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AMD 보드 같은 경우는 이제 걸림쇠 같은 걸로 고정이 되는데 이 플라스틱이 부러졌거나 제대로 장착이 안 됐거나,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새로 이제 쿨러를 교체를 하셨는데 여기 보호 필름을 떼지 않았거나, 또 이제 한 가지가 더 이제 생겨났는데 그거는 이제 여셨는데 이거는 파손의 의미는 아니죠. 딱 청소하려고 쿨러를 열어보니까 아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지저분해, 이걸 말끔하게 닦으신 거죠. 이렇게 되면은 제대로 쿨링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써멀 그리스는 재도포를 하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닦아내셔서는 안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CPU 쿨러 이상으로 생겨날 수 있는 증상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이와 같은 증상으로 조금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토대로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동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자그마한 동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알찬 정보였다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